개구리 두 마리가 물통에 있습니다. 따뜻한 봄날이 되니 개구리들이 나타났네요. 한 마리는 가만히 있는데 한 마리는 살금살금 올라옵니다. 물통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가만히 있네요. 또 움직입니다. 한 발 한 발 올라오고 있어요. 숨을 헐떡헐떡 헐떡헐떡 쉬고 있습니다. 개구리가 점점 점점 물통 밖으로 거의 다 올라왔네요. 이제 어떻게 할까요? 개구리는 뛰어, 뛰어내릴까요? 어떻게 하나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 가만히 앉아 있네요. 어, 자세를 바꿉니다. 방향을 틀었어요. 과연 개구리는 뛰어내릴까요? 아마 지금 생각 중이겠지요. 움직이질 않고 있네요. 아, 살살 움직입니다. 오, 뛰었습니다. 아마 어디로 이제 저 건너편으로 뛸 것 같은데요. 오, 이제 아마 또 뛰어내릴 것 같아요. 어디로.
멀리 이제 뛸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쪽 빗자루 있는 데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서 빗자루 쪽으로 뛸 것 같은데요. 어우, 드디어, 아이고, 떨어졌습니다. 저 밑으로. 지금 저 밑에 있죠? 예. 개구리는, 예, 다치지 않았습니다. 물통을 나온 개구리였습니다.